안녕하세요, 폴리니 여러분, 폴리컴퍼니예요. 오늘은 파주에 있는 파고라 조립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파고라 부속을 빠르게 옮겼는데요. 먼저 조립이 필요한 지붕틀은 기스가 나지 않게 따로 분리했습니다. 면적은 28의 배로 만들어진 테라스에 이어서 조립할 예정입니다. 사용되는 부속은 베이스판, 기둥, 날개, 지붕틀과 보강판, 연결대 총 6가지인데요. 바닥 고정대와 기둥이 자리 잡을 곳엔 파이프와 시멘트가 있어 타일을 벗겨내고 잘라주었습니다. 잘린 파이프 위엔 베이스판을 붙여주고 조립된 기둥틀을 이어주기 위해 구멍을 뚫었습니다. 대부분의 부속은 조립으로 만들어져서 보는 내내 굉장히 쉬워 보이네요. 구멍 뚫기가 끝나면 바닥 고정대와 기둥을 조립하고 옆에선 동시에 사각틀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사각틀 아래에 알루미늄 작은 기둥이 보이시나요? 해당 부분이 기둥과 연결되는 곳입니다. 지붕틀 연결과 동시에 기역자 보강판 프레임을 조립하고 날개 움직임에 힘을 실어줄 모터와 안쪽마다 전선틀을 고정하여 LED를 붙여주면 금세 지붕 사각틀 조립이 끝났네요. 완성된 지붕틀은 기스가 생기지 않도록 리프트로 평행하게 올려주었습니다. 올린 지붕틀은 기둥을 끼워주고 아래 바닥판과 드릴로 꽉 조여주면 기본 조립은 끝났네요. 지붕틀 안쪽은 비가 오면 물이 새지 않도록 꼼꼼히 실외용 실리콘을 발라주고 옆에 있는 테라스에서 전기를 끌어오기 위해 코드도 만들었습니다. 지붕틀에는 컨트롤 박스를 연결하고 자리 잡으면 리모컨으로 날개 회전과 밤에 빛나는 LED도 킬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날개를 연결하는데 사진과 같이 안쪽이 휘어진 날개는 무거워도 꺾이지 않고 리모컨으로 바람이 잘 들어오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비가 와도 물이 기둥 안으로 빠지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붕 프레임의 날개 연결이 끝나고 기둥을 세우기 위해 벗겨냈던 타일을 기둥 크기만큼 재단해서 붙여주면 모든 파고라 조립이 끝났네요. 가족들한테 우리 집도 만들어보자고 물어봐야겠어요.